다크문. 아, 기계 악마산 노즈. 근데 해적 야수산 다크문이 훨씬 더 좋죠. 다크문으로 갑시다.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
토큰이죠, 이거 티켓이. 토큰 먼저 하겠습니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
안 지는 거 좋고.
돌아오셨.
목을 찍고 다 7만화까지 민초를 노리다가 민초가 하나도 안 뜨면은 업하고서 약골로 넘어갑시다. 어차피 발라도 지니까 바르질 않을게 했어. 1렙롤을 하고 있네. 게다가 미라 두 개인가? 뭐야? 이거 그냥 하나를 사셨네.
돌아오셨군요.
아,
좀 어떤가요?
에반데.
저도 들진 않.
민초 나와야 돼 이러면. 제발! 나이스!
드리죠.
후, 이런 민초 무조건 갈게요. 안 지르고 가는 것도 너무 좋고.
잘하셨어요.
오, 중매 나쁘지 않아. 캣을 사둡시다. 네, 뭐 해적, 이거 남바선 하나 있는 다, 아니, 패치슨 뭐야? 요즘 저러고서 업하는 애들도 봤는데, 얘는 그냥 정상 커버하고 있네. 아! 오, 중매. 여기서 민초! 제발! 아비. 이건 롤을 한번 쳐보자. 중매 티켓은 진짜 잘 뜨네? 이거는 이걸 사고 3개 팔고 사자. 이래야 자리도 딱 된다. 상점은 되게 좋다. <laughs> 민초가 없는 거 빼고. 야, 민초 벌써 12, 15 컸어. 좋아요. 새치는 이렇게 두고 얘는 1렙 했을 테고. 안 지겠지? 이러면?
뭐야. 아니, 4발을 보셨네? 정령도 없는데 굳이 4발을? 야, 게다가 이거 왜 모듈을, 생모듈을 해요? <laughs> 이 사람 뭐하는 사람이야? 아니, 왜 미라한테 안 줬대? 뭐, 나야 안 지고 좋고. 아, 정상 커버했나 본데? 도지 두 개인 거 보니까? 알 수가 없는 사람이고. 뭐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
잘하셨어요.
오!
계속 압박하시죠.
훈장은 좋고, 이거 팝시다? 아니다, 뱃사람 먼저 팔자. 민초! 아비. 오, 나이스! 티켓이 없어도 민초는 인정이지. 두 개 팔죠. 민초 줘, 민초. 나이스! <laughs> 아니, 민초 개잘 떴다. 야, 6턴의 황금? 못 참지. 오! 중매 나왔는데, 시대가 낫겠다. 나이스! 아니, 상점 너무 좋은데? 기계라서, 로카라라서, 구를 남깁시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야, 상점 진짜 잘 뜬다.
작은 하수인
이건 안 올릴게요. 중매에 티켓이 있어요, 올림. 그렇지. 아가늑대 로봇이 있는 걸 예상하고 구를 남기는 판단. 이것도 잡고. 어이구. 야, 뭐 증식도 발라놨네, 저기다. 얘도 세다. 하지만 내도 잘 풀렸고. 명인 컷 임마. 이제 민초 좀 더 주면 좋겠는데.
제 몫을 군요.
여기서 민초. 나이스! 아, 민초 너무 잘 떠. 너무 좋아.
하수인은
이거 팔아. 와, 3걸려 돈복사까지. 이거, 와! 7005민초 시작. 이거 못 막습니다. 얘는 이거 필요 없잖아, 굴. 혹시 황금 민초? 아비, 이건 좀 욕심이긴 했다. 좋아요, 그래도. 진짜 잘 떴다, 민초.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
아, 이거 중매 아닌 거부터 팔았어야 되는데.
하수인을 고용하는
아, 티켓이 안 뜨네. 까비. 이거 더 수합이면 돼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1000분에 냅시다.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요 정도.
쥐만 빼고.
티켓이 떴으면은 이거 3개 팔고서 샀을 텐데 안 떴으니까 이 정도만 하고 가죠. 일단 상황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이제 깐부 받으면 제접도 할 거고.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불안 깐부를 됐네, 이번 턴에. 얜 좀 세다.
복수해다오.
야, 그리고 뭐 황금 저거에다가 약골에다가 진짜 잘 뽑았네 이 사람. 아니 자꾸 엿다 꼬라박아. 꼬라박지 좀 마. 어? 야, 질 뻔했네. 다행이다. 1 남았었다. 오, 야, 진짜 상점 너무 좋은데? 여기서 민초 황금. 까비. 캔만 일단 사고, 민초. 돈복사. 민초! 민초를 안 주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민초 조잉. 아, 이게 민초가 안 떠? 나이스. 올리지 말고 지금 그냥 민초 황금 만들고 넘어가죠. 뭘 필요하겠지? 아가닥 드로버 시작이었으니까. 와, 중매 진짜 너무 잘 뜬다. 근데 중매가 잘 떠가지고 내 필드가 되게 세다. 얘네 둘이 지금 되게 세죠? 38, 62에 30, 32. 야, 진짜 잘 풀렸다. 혈석, 오, 발랐다. 까먹을 뻔.
계시군요.
자, 아기득대로 뭘 있으니까 처음부터 까주고 전부 바르고. 근데 이게 1 남네. 야, 근데 얘도 세다. 투사에 뭐 아름지 폭탄에 혈석절단자에 아기득대로 부터 세고. 하지만 내 민초가 국밥이지. 이제 계속 민초만 찾아봅시다. 일단 킷 다 사주고.
소질이 있으신.
아, 오! 와, 진짜 잘 풀렸다. 아니, 9턴에 7민초로? 미쳤다. 얘 모듈 뽑아서 던지니까 굴 써보자. 야!
하수인은 줄어.
미쳤는데? <laughs> 아니, 이렇게 잘 뜬다고? 굴 팔아, 이씨. 와, 진짜 미쳤다. 롤을 굳이 쳐본다? 근데 티켓이 두 개라서 롤 쳐봅시다. 그렇지. 아니, 너무 잘 떠. 뭔데? 야, 이건 저거까지 삽시다. 야, <laughs> 아니 무슨 9턴 8민초는 뭔데? 와, 실수.
한번 보자고요.
죄송, 죄송.
중매 티켓은 얼렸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좋고 좋고. 오, 그래도 깐부 잡으셨네. 하지만 내 민초가 다 살았지.
잘하셨어요.
일단 티켓 사고, 중매 티켓 좋고, 민초 황금 까비 복사. 해치스 벌써 죽었네. 민초 황금 까비. 예상대로는 구울 필요 없겠죠? 아무거나 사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근데 구울이 딱돈이네. 딱돈이니까 구울 살게요. 야, 진짜 잘 풀렸다. 다음 턴에 깐부 턴이니까 제접하고요. 야, 민초 다크문으로 제일 잘 풀린데? 그러니까 황금 깐부 받기 전에 이렇게 민초가 8민초가 떠버리니까 너무 좋다.
조심하세요.
에이, 스탯으로 안 되죠. 95점. 아, 잠깐만, 나 제접 까먹었어. 오. 야, 티켓 진짜 잘 뜬다. 아니, 뭔데? 이 판 그냥 너무, 너무 좋았는데? 패스 악마고. 민초. 잠시만요. 시간이 없다, 시간이. 와, 잠시만. 민초. 야, 씨, 돈 무한인데, 이거? 아씨, 이거 황금 됐구나. 아, 죄송. 아, 씨, 정신없어, 잠시만. 물, 등식. 돈 무한이야, 이거. 민초 4개 쓸까? 좀 아닌 듯? 이거 업 찍자, 그냥. 너무 잘 풀려서 앵무 찾아볼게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날 청소해버리겠어. 그건 내가 가져가지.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니, 씨. 너무 잘 떴어, 잠시만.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마침 필요한
여기까지. 어우씨. 테스 죽였나? 나이스. 테스도 죽였고. 도발 거는 건데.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뭐 그냥 사. 아, 자리가 없어, 이씨. 한 발 다 봐봐. 립은 내놔. 까비. 아, 저거 칸고로 샀어야 되는데. 아, 너무 잘 풀려가지고 업을 쭉쭉 달려야 되네. 아, 이거 키우면 안 됐는데. 돈이 무한이라 근데. 큰 의미는 없고. 중매. 중매. 그치, 도발 걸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악마 구울 필요 없고. 가면 혼합. 얘는 왜 혼합이냐? 밀리. 나이스. 환생 앵무에 걸어줄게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앵무에 잘 뜬다. 구울은 밀리 만나면 씁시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야, 진짜 잘 풀렸다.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아이씨, 사자 샀어야 되는데. 일단 근데 도발 걸고. 아!
선두를 달리고 계시.
몇 퍼야? 아, 100%! 나가! 코가 살았네. 코가 14딜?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Step up 계속 주자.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나이스. 중매 잘 뜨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돈 어차피 무한이야, 거의. 돈만 안 찍으면. 계속 step up 하고. 구울?
확보했군요.
구울 쓰자.
아주 전략적인.
얘 덱을 아직 몰라가지고 이러고 한번 싸움 봅시다. 어떻게 뭐 맞춰야 되는지 봐야 되니까.
아, 굴 하나 있구나, 나. 못 봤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올렸어야 되는데. 일단 덱 한번 보죠. 아이, 100%! 아, 좋았다. 야, 첫 판부터 민초 다크문에 성공해버리네. 좋습니다. 완벽한 민초 다크문이었다. 그냥 너무 초반이 잘 풀려가지고 업 쭉쭉 찍으면서 앵무 찾고 4렙에서 돈 복사하면서 step up 한 게 너무 좋았죠. 해서는 안 되지. 컷! 좋아요. 아, 좋습니다. 80점.